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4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4 세부 콘텐츠는 바로 신규 부분 얻어가지고 한번 착용해보고 엔드풀 가볼게요. 한번 가볼까요? 고고싱. 그리고 일단은 내 쿠키를 보시면 이번 신규 부분 이름하여 이거죠. 이름하여 명예로운 기사 검 나왔습니다. 이번 신규 부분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신규 부분 능력은 일정 거리마다 젤리 펜싱과 젤리 점수 부여 143,500 완전 추가해요, 여러분. 이렇게 신규 부분 나왔습니다, 여러분. 한번 랜덤판 착용 한번 가볼게요. 경기장. 이번 신규 쿠키와 같이 세팅해줄게요. 어디 있느냐? 바로 여기 있죠. 이렇게 가볼게요. 있죠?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이번 신규 부분 랜덤팔 풀기 전에 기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한번 가볼게요. 연습으로 갑시다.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이번 신규 보물 능력 가볼게요, 여러분. 있죠? 이렇게 펜싱 해주고, 여러분 저렇게 펜싱하면서 젤리를 두 개를 만들어주네요, 여러분. 보시죠, 여러분. 저수 젤리, 조그만 젤리 있죠? 하나에서 두 개를 만들어주네요, 여러분. 좋아. 저게 하나의 저긴가? 14만 점인가, 여러분? 그런 것 같은데, 여러분. 이번 신규 보물 사기네요, 여러분. 좋아. 패시해주고. 이렇게 두 개 모두 나타나면 패싱 많이 해줄게요. 점프하면서. 바닥 8,000 이미 넘었고. 아, 앞으로 못 갔네. 패시해주고. 바닥 9,000 넘었죠. 그냥 먹고. 패시해주고.
아, 벌써 안 나오네. 폐시해주고, 폐시해주고, 받으면 1억 2200. 다음 푸딩맛 쿠키 갈게요. 푸딩맛 쿠키 리듬 맞춰주면서 손을 닦아주고, 점수는 벌써 1억 3천 넘었어요, 여러분. 좋아. 1억 3,500. 좋아. 그렇죠. 체력 먹어주고, 거대화 먹고요. 체력 먹어주고, 천천히 푸딩맛 쿠키 늘려주고, 점수는 벌써 1억 8천만 원 다 돼갑니다, 여러분. 좋아, 최고 점수 나왔고, 1억 8,600. 아, 1억 9천만 원 나왔네요. 거의 1억 2억 나와보네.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4 오늘 신규 쿠키 한번 소개 한번 해보고 랜덤팩 가봤는데 결과는 1억 9천 나왔네요. 여러분 이번 신규 보물 있나요, 여러분? 한번 댓글 써주세요, 알겠죠? 그러면 재밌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주시고 기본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알겠죠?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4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